그 광주 석곡동에 해바라기가 도로가에 있고 주택 바로 옆에 타, 탐에 이렇게 옆에 심, 심어놨네요. 해바라기를. 음, 해바라기를 이렇게 심어놨어요. 오늘 빨짝 이렇게 이게 있고 피었고, 음, 보기가 굉장히 좋습니다. 그 옆에 제가 이제 꽃 이름은 모르겠지만은 그 꽃들이 이렇게 옆으로 좀 이렇게 좀 심어줬고요. 그렇습니다. 해바라기가 이쁘네요. 옆에는 이제 주택들 이렇게 또 저기 하고 콩 심어줬고, 여기도 해바라기 이렇게 또 이렇게 이렇게 해바라기 이렇게 심어줬고, 어, 이렇게 음, 음, 이렇게 이렇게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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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바라기 저 이렇게 쫙 펴갖고 이제 좀 더 커야겠습니다요. 이제 펴가고 있구만요. 그래서 뭐 아직 좀 적지는 보기가 그래도 흔들흔들해서 다른 분들한테 이렇게 좀 보여주려고 제가 영상 촬영합니다.